팽, 오늘은 내가 여기, 여기를 피자 가게를 운영하는 날, 팽. 야, 너도 되게 좋아 보이지? 응.
어.
첫 번째 손님은 누가 올까? 그래. 야, 오늘 우리 피자 가게 먹고 싶다. 그치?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뭐, 뭐를 드릴까요?
오빠, 오빠, 오빠 몸이 보여.
저는, 저는, 어,
뭐 먹지?
음, 치즈 피자랑 코카콜라야. 그럼 나는 칠성 다이다랑, 아, 아, 그리고 피망, 아니, 가지 피자 하나 주세요. 네, 접수 완료!
완료.
지슈. 아이, 아이, 진짜.
물 굳었어.
일단 이걸 다 털고 피자를 만들어 볼까?
일단 주문 완료.
먼저 뭐라고 했지? 치즈 피자? 에, 치즈 피자를 해야겠군. 헛! 이걸 깔고 소스를 지직 한 다음 치즈를 올려서 이걸 하고 구우면 십 분 후. 다 됐다. 일단 치즈 피자 하나 됐고, 그리고 이거다! 이거 얘는 가지 피자라고 했는데, 가지 피자는 햄은 서비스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지도 가지도 이렇게 한다. 야! 오 분 후. 오케이, 다 됐다. 이거 가지 피자는 빨리 되어진다고. 이제 빨리 드려야겠어. 야, 펭귄아, 드려야 돼.
아, 알겠어.
뜨드드드 뜨드드든 뜨드드든 뜨든.
여기
난 누워서 먹는 게 좋아, 나도.
이분인가?
네, 아니요, 아니요, 저가 치즈 피자예요.
알겠어요.
음료수는 조금 뒤에 하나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나왔습니다.
코카콜라, 사이다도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서
삼십 분 후. 으, 배불러. 우리 가자. 여기는 근데 공짜 피자예요? 네. 아, 그러면 우리 빨리 가자.
가자.
후다다다다다닥. 야, 나는 좀만 더 쉬다 갈게.
나도 시작할 거야.
어, 끼룩, 맛있겠다.
아, 맞아, 맛있겠다. 근데 여기 새로운 피자 가게 생겼는데 여기래.
음. <gasps> 진짜? 헐.
근데 여기 엄청 멋져 보여.
주문,
우리 한번, 한번 먹어보자.
맞자. 주문 뭐 하시겠어요?
주문이냐?
어, 나 뭐하지?
어, 나는, 나는 치즈 피자를 좋아해.
나는 고기 피자야. 그리고 코카콜라야.
저는 사이다야.
뭐라고요? 끼룩이 손님 다시 말해주세요.
저요?
네.
저는요, 치즈 피자랑 코카콜라요. 아니, 아니, 맞다.
네.
아, 맞다. 나 사이다지.
맞자. 됐습니다. 주문 완료. 으, 펭귄 치즈 피자? 내가 이럴 줄 알고 치즈 피자를 미리 준비했지. 이걸 조금만 데워서 한 다음 아주 빨리 신속하게 얘, 얘 사이다 한, 한 일 인분 완성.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렇게 이거랑 이거 그리고 코카콜라랑 고기 피자? 이거 비싼 건데? 나 코카콜라는 이미 있고 고기 피자랑 내가 돼지고기를 준비했었지. 이거 이거랑 이거. 아니 가지 피자는 안 돼! 이렇게 한 다음 이걸 오 분 동안 데워서 오 분 후. 오케이, 다 나왔다. 이제 좀 드려야지. 펭귄아, 여기.
아, 그래. 잠시만.
일시정. 뚜르르 뚜르르르르 뜬뜨른뜬 뜨란.
힘들어. 나도 굶 힘들어. 아이고. 너무 집중도.
야, 이거 아주 맛있게 생겼어, 진짜로.
자, 네. 손님, 여기 있고요.
네.
여기 있고요.
와, 맛있겠다.
여기 있고요.
어, 고기 피자. 치즈.
여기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네.
여기 공짜인가요?
네, 여기 공짜예요. 야, 그, 야, 그러면 우리 가자.
와,
나 가서 먹을래.
나도.
나 일단 여기 이거 다 이래.
나 이거 한 입만 먹고 가야지. 꼭.
나는 바로 갈 거야. 안녕.
나는 요즘에 브이아이피라고.
흐, 부자다, 부자. 어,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옥수수 피자랑 피망이나. 요.
네. 야, 펭귄아, 요리해. 알겠죠? 음, 이것 좀 어려운데. 일단 이거, 이거 빵, 빵을 한 다음.
야, 너네 좀 빨리 브이아이피 왔었어.
아, 그래, 알겠어. 빨리, 빨리, 빨리. 일단 가지 피망 여기 붙어 있었네. 이렇게. 이것들을 어떠다 둘 다 하고. 일단 이렇게 데워야 하는데. 에, 오 분, 에이, 삼 분 후. 어, 이건 역시나 삼 분이었어. 야, 펭귄아!
아,
가, 주, 가져다 줘.
아,
빰빰 빠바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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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단 잡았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나가. 아, 힘들다. 오늘 힘든 인생이구나.
뜨든
아, 냠냠냠. 이건 나한테 너무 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일단은 아! 맛있죠! 여기 역시나 새로 생긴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너무 맛있어. 냠냠냠냠냠냠. 아, 너무 맛있어. 냠냠냠. 이거, 이거 좀 엄마 아빠들한테 나눠드려야겠다. 그러면 빨리 가야지. 슈!
팽 다 했다. 어, 맞다. 나 펭귄 나 갑자기 배고파졌는데 나 치킨 먹으러 가야지.
우리 우리 치킨 먹으러 가자 오늘은.
나 슈!
슈!